여러분 진짜 오래간만이죠? 여러분 너무 오래간만에 찾아뵙는 것 같아요. 제가 영상을 업로드 못한 지 한 삼 주 정도 된 것 같은데요. 에미나이는 여전히 바쁘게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. 요즘은 또 방수기능사 자격증 딴다고 열심히 공부하고 있고요. 내일 모레 또 시험이고 에미나이는 열심히 잘 있습니다. 이렇게 방수기능사도 따고 누가 그러더라고요. 저희 시어머님이 어제 통화, 저희 어머님은 말을 처음 아름답게 하십니다. 어머님이 저한테 고생한다. 애 하나도 아니고 요즘 세월에 애 둘 키우느라고 얼마나 고생하노 해서 어머니 감사해요. 저희 어머님이 말을 너무 이쁘게 하셨습니다. 뭐 그렇기보다는 조금 신경 쓰이는 부분이 있긴 해요. 뭐 내 자식도 아니고 하니까 최선을 다해서 키우긴 하는데 조금 신경 쓰는 부분도 있고, 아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잘 안 되네 이런 부분도 있고, 뭐 몇 년 있으면 또 대학교 가니까 그때까지만 또 고생해보자 이렇게 생각할 때도 있고, 또 한쪽으로는 화가 막 올라올 때도 있고, 네, 한두 번 얘기해서는 잘 안 듣더라고요. 음, 그런 것들이 좀 있긴 있는데 많이 내려놨습니다. 예전은 많이 내려놨고 저희 어머님이 알아주셔서 참 어제 통화하면서 우리 신랑 보고 봤어? 어머니 왜 말 저렇게 이쁘게 하셔? 내가 통화 끝나고 막 너무 고마워서. 그래서 에비나이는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고 요즘 자주 하려고 업로드를 자주 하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는 것 같기는 해요. 네, 이번 계기로 해서 영상을 자주 올리도록 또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에미나이는 아주 잘 있다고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주 바쁘게. 저 한 이, 이 년? 이 년, 삼 년 영상 올렸잖아요. 일주일에 뭐 두 번, 한 번씩 맨날 올렸었는데, 업로드를 했었는데, 똑같게 살고 있습니다. 여전히. 무엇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맨날 바쁘게 살고 있습니다. 뭐 일 박 이 일 놀러도 갔다 오고, 아니면 시댁도 갔다 오고, 봉사활동도 하고, 북한 사람들이 모여서 또 맛있는 음식도 해먹고, 활동을 좀 많이 하는 것 같기는 해요. 그리고 또 방수기능사 자격증 따놓으면 너무 좋다고 합니다. 그래서 또 주변 사람들이 따니까 공부. 근데 이전 제가 우리 신랑 보고 여보 나 자격증 이게 마지막이야 하니까 응 그래, 그냥 저희 신랑은 그냥 내가 하겠다면 다 그래 오케이예요. 뭐 그게 힘드냐? 그런 거 하는 게 힘들면 난 돈 버는 게 얼마나 힘들게 티비에서 보니까 많이 그러시더라고요. 저희 신랑은 안 그래요. 그래 그러고 싶으면 그래. 공부를 오래간만에 하려니까 머리 안 들어가요. 어제 분명 적었거든요. 어제 이게 분명 삼 번하고 오 번을 적어서 다 암기를 했다고 생각했는데 오늘 아침에 또 새카매요. 동영상을 보는데 어, 나 왜 저거 몰랐지 해서 보니까 책에다 다 적어놨어요. 이 책에다 다 꼼꼼히 다 체크를 해놨던 부분인데 어떡합니까? <laughs> 나이가 사십 대 가고 있으니까 자꾸 잊어먹고 있습니다. 어제 배운 것도 잊어먹고. 그래서 아마 이, 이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. 나이 어릴 때 뭐든 하라고. <laughs> 네, 이게 마지막 저희 자격증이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. 열심히 공부해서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자격 종목이 방수기능사 자격증입니다. 학원을 원주로 다녔는데 옆에 사람들이 많이 있고 이게 잘 안 들려서 제가 뺐어요. 제가 지금 녹음 따로 한 건데 <laughs> 저거 낄 줄도 몰랐어요. 아, 너무 좋아하는 거 봤죠? 학원에서 공구를 돈을 내면 공구도 저렇게 다 줍니다. 공구값이 팔만 원인가 칠만 원인가 내면 커터칼도 혹시나 몰라 두 개씩 주시고 어디다 쓰는 건지 몰라서 하나하나 지금 선생님이 오기 전에 또 시간 또 얼마 빨리 갈게요? 제일 먼저 갔더라고요. 제일 거리가 먼데 다른 사람들도 멀리서 왔겠지만 저희는 한 시간 한 반 넘게 간 것 같아요. 원주에서 열심히 가갖고 선생님이 오기 전에 지금 다 만져보고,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시험 보고 가면 저거를 꼭 다 빼야 돼요. 이게 핀을 박은 건데 제가 할 때 찢어질 수 있어갖고 하나하나 이렇게 다 빼야 이제 내가 작업할 때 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. 작업은 이 인 일 조로 했어요. 원래 시험장에 가서는 무조건 혼자 하는데 작업할 때는 이 인 일 조예요. 그래서 같이 간 언니들하고 같이 간 언니랑 한 편 됐, 한 편이 아니라 한 조 됐어요. 저 언니랑 제가 지금 한 조인데 저렇게 마스크 낀 선생님이 아주 무서운 학원 선생님이 오셔서 꼼꼼하게 가르쳐 주시긴 하는데 저는 나름 제가 손이 빠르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이게 남자들이 거의 다 남자들이잖아요. 저쪽에 다 뒤에 보면 남자들이거든요. 한 언니 말로는 열일곱 명이 왔대요. 저는 뭐를 하나 집중하면 다른 데 집중을 못하는 스타일인가 봐요. 언니는 저렇게 일하면서 사람을 셌어요. 열일곱 명이 했대요. 근데 저는 스무 명인지 서른 명인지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. 저렇게 자기가 좋아, 내가 좋아하는 거기는 해요. 불로 지져서 붙이고 녹여서 붙이고 이게 그 뒤에 보는 부부인 줄 알았거든요. 너무 다정한 거예요. 이게 얼굴은 뭐 몰랐는데 영상 찍고 알았어요. 말하는 게 너무 다 이렇게 할까요? 저렇게 할까요? 해서 와, 부부인데 어떻게 저렇게 다정하지 했는데 언니가 남남이었대요. 밥도 따로 먹고 들어오는 것 같다고. <laughs> 저 뒤에 두 분이 그냥 <laughs> 선생님이 이렇게 이렇게 짝을 서세요 해서 그냥 붙은 사람들끼리라서 우리는 두 명이 같이 갔으니까 또 한 조, 한 조가 돼갖고. 여러분 저쪽 오른쪽에 보면 사람들이 없죠. 저 뒷짐지고 온 아저씨랑 다 끝내고 지금 밥 먹으러 안 가고 저희인데 구경 온 거거든요. 저 뒤에 언니도 끝나갖고 남자분은 가셨나 봐요. 안 보이고. 네. 다 끝나서 저희만 지금 저희하고 저 뒤에 한, 한 팀, 두 팀이 못 끝냈어요. 어머, 어떡합니까? 열한 시 오십 분까지 끝내고 밥 먹고 와서 또 시험, 또, 또 공부할게요 했는데 스물한 팀인가 스물여섯 팀이 봤는데 시험을 봤는데 다 떨어졌대요. 그리고 왜 떨어지냐고 물어보니까 시간이 모자라대요. 두 시간 십 분으로는 턱도 없대요.
근데 에미나이가 지금 다른 사람들 식사로 다 갔는데 마음이 엄청 급했어. 그러니까 배고픔도 있었는데 너무 속상한 거는 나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나 옆에 누가 있는지도 모르고 했는데 왜 시간이 모자라지? 그래서 저는 너무 속상했던 것 같아요. 저희가 다 끝났을 때는 식사로 다 가고 없었어요. 선생님이 분명 일할 때 얘기를 하셨거든요. 여기 어디 뷔페집이 있는데 빨리 가지 않으면 학생의 뭐, 뭐 줄이 많다, 뭐 사람이 많다 했나, 학생이 많다 했나, 뭐라고 하셨어요. 그게 한 반이 느꼈던 것 같아요. 뷔페집이 있다 바로 앞에, 거기 아니면 여기는 외진데라서 식당이 없다 했는데 엄마 뷔페집을 못 찾았어요. 언니랑 몇 바퀴를 돌다가 뷔페집을 못 찾아갖고 <laughs> 부대찌개집 가서 먹었나? 네, 그리고 바로 왔던 거 기억이 있습니다. 어떻게 다른 사람들 저렇게 빨리 끝났는데 또 밥을 먹고 와서 또 해야죠. 밥을 먹고 와서 이게 이제 기초를 했어요. 다 자르는 작업에 이제 기초. 지금 보니까 알겠네요. 보강. 모서리 보강만 이제 끝냈네. 이제 큰 바닥, 작은 바닥 다 있고 마지막 마감 처리 다 있거든요. 선생님이 저렇게 가르쳐줘요. 선생님이 요렇게 하세요. 요 불질할 때는 이렇게 켜놓고 하세요. 위험합니다. 선생님이 너무 잘해요. 제가 선생님 강의를 보니까 선생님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시는데 한 시간 한 사오, 오십 분밖에 안 걸리는 것 같아요. 저희는 두 시간 십 분이 모자라잖아요. 하, 뭐가 문제일까요? 처음이라서 그렇고 선생님은 이제 아마 한 십 년 넘게 하셔서 몸에 익숙해서 그런가 모르겠는데 선생님은 되게 빠르셨던 것 같아요. 이제 선생님이 너무 기니까 다 안 배워줘요. 재단하는 거 배워주고 가서 재단하세요. 그리고 이제 보강 작업 조금 배워주고 또 한 사십 분 배워주고 또 가서 요렇게 하세요. 그 선생님은 다 끝냈어요. 저기가 뜨면 안 되는데 저거 봐요. 저렇게 에미나님 떠서 저거 저희 언니 한 거 딱 붙었죠. 근데 석현주가 한 거. 네, 구멍이 났습니다. <laughs> 이게 둘 다 견미를 둘 다 해야 돼요. 뭐냐면 저는 손이 빨라요. 근데 저는 손이 빠른 대신 네, 꼼꼼하지가 못해요. 그래서 저희 옆에 언니는 아주 이쁘게 붙여서 합격인데 저는 저렇게 떴어요. 그래서 선생님이 와서 칼로 찔러버렸어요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실격입니다. 선생님이 이렇게 바닥에 씁니다. 재단은 삼십 분 만에, 보강도 삼십 분 만에, 바닥도 삼십 분 만에, 마감을 사십 분 만에 하면 딱 된다. 저 진짜 꼭 붙고 싶어요. 열심히 공부해서 삼월 이십칠일 날 시험 보고 오겠습니다. 여러분 응원해 주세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 항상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. 고맙습니다.